X는 삼에서 극값 일을 갖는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여기까지 끊어서 에프 삼은 일과 그 다음 극값을 가졌으니까 에프 프라임 삼은 영이 되겠죠. 요 두 가지 단서를 체크할 수 있고, 그 다음은 지엑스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지엑스는 에프엑스를 가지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. 이 상태에서 지엑스 위에 x는 삼인 점에서의 접선과 원점 사이의 거리를 구해주세요 라고 하는데, 그럼 우선 접선의 방정식을 찾아야 되고요. 그 다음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을 이용해서 이 문제에서 원하는 답을 찾아야겠죠. 자, 그럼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려면요. 첫 번째는 접점의 좌표가 필요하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기울기가 필요합니다. 우선 접점의 좌표는 요 위의 점이다 라고 했으니까 x좌표는 삼이고 y좌표는 지 삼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. 그 다음 기울기는 접점의 x좌표를 우리 f 프라임, 아, g 프라임 x에 대입하면 되니까 g 프라임 삼이 되겠죠. 지금 우리가 찾아야 될 거는 여기 있는 지 삼과 g 프라임 삼이 됩니다. 이렇게 목표를 세웠으면은 찾아가 볼게요. 자, 첫 번째 지 삼을 찾으려면 여기 지엑스식의 x자리에 삼을 대입해 주세요. 지 삼은 마이너스 오, 에프 삼이 될 거고, 자, 여기서 에프 삼은 아까 일이다 라고 했으니까 첫 번째 지 삼의 좌표는 마이너스 오가 됩니다. 다음 두 번째 지 프라임 x를 구해야지 우리가 지 프라임 삼을 찾을 수 있는데 에프엑스도 미분 가능하고요. 요 앞에 있는 얘도, 얘도 다항함수죠. 일 차 함수로 보면 얘도 미분 가능하기 때문에 우리가 도함수를 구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f 프라임 x 미분하면, 아, g 프라임 x죠. 이렇게 미분하면 마이너스 이 에프엑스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, 뒤에 거 미분하면 f 프라임 x가 되죠. 자, 여기서 x 자리에 또 삼을 대입하게 되면 g 프라임 삼은 마이너스 이 에프 삼 마이너스 오 f 프라임 삼이 됩니다. 자, f 프라임 삼은 영이니까 없어질 수 있고 얘는 어차피 일이죠. 그러면 g 프라임 삼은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. 다 나왔어요. 그럼 우리 두 번째 접선의 방정식 구하면, 자, y에서 지 삼의 값이 마이너스 오니까 플러스 오가 될 거고, 기울기는 마이너스 이, 그리고 x에서 삼을 빼줍니다. y 플러스 오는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육이 될 거고, 우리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이용할 거니까 우변에 있는 거를 다 좌변으로 이항할게요. 이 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일은 영이 됩니다.
요렇게 구했죠? 지금 얘를 구했으면 이제 원점 사이 거리니까 영, 영 얘랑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을 이용하면 되는데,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은 분모는 루트에 x의 계수 제곱 더하기 y의 계수의 제곱입니다. 사에서 일 더하면 오가 될 거고, 그 다음 분자는 절대값에 여기 있는 영이 x자리, 그 다음 여기 있는 y좌표가 또 y자리로 들어가면 얘는 어차피 영으로 없어지고 상수항만 남게 되죠. 이거의 절대값 요렇게 돼요. 그럼 얘는 루트 오분의 일과 같고요. 유리화하면 오분의 루트 오가 되겠습니다.